아무도 찾지 않는 작은 집에서 외로움마저 일상이 되었습니다. 세월이 지나고 모두가 떠난 빈자리에는 고독과 그리움만이 가득합니다. 그들이 처음부터 혼자였던 것은 아닙니다. 누군가의 부모로, 배우자로 머물렀던 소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들은 그 누구도 처음부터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오래전 시간이 멈춘 듯한 서울의 한 판자촌. 아침 동이 튼 지 한참인데 할머니의 단칸방에는 아직 빛이 들지 않습니다. 그렇게 세상과 단절된 채 하루하루를 보내는 김정래 할머니는 기초생활수급자, 독거 노인입니다.
영감 한 놈 살다가 이제 돌아가신 지가 칠 년째 났어. 둘이 살다가 이제 칠 년째 났으니까 나 혼자 살다가 아들이 이렇게 이제 와, 저, 여기 살다가 여기 왔지 이제. 요새, 요새, 요새는 누가 다 따로 살지 한테 안 살아. 우리뿐 아니라 다 따로 살고 이제 가인애들도 그냥 지금까지 살고 따로 살고 그러지. 식구 서이라도 따로 그러지.
가족을 위해 평생을 헌신하며 살아왔지만 정작 본인의 삶을 돌보지 않았던 할머니. 사회보장제도의 우산 아래 있지 못하고 양질의 일자리마저 기대할 수 없는 노인들에게 노년의 하루하루는 생존일 수밖에 없습니다.
나 귀가 이란 게 이제 저 보청기를 해줬는데 자기자 찡이요.
아,
그런데 이때까지 영감이 청소, 청소해서 먹고 살아도 그만 안 했어. 그랬는데 영감이 가본 게 돈이 매인게 나가 이걸 갖고 나가 개편외과를 갔어.
음, 음.
원장님, 나 영감 청소해서 먹고 살 때는 안 했는데 이제 돈이 매인게 할 수 없이 써야 되겠어. 그러고 갖고 간 게 있어 있어.
여기 목은 왜 그러세요, 목?
목이 그 갑상선이 이거 신경성에서 왔대. 요만하더만 이렇게 컸어.
왜 치료 안 하세요?
<laughs>
돈 때문에 그 병원 안 가시는 거예요?
그러지 뭐 누가 해, 누가 해준단 말도 없고 나가 어떻게 할 거요.
현실의 답답함 속에 몸도 마음도 쇠약해져 버린 지 오래전.
고마워요.
하지만 가난보다 아픈 몸보다 힘든 건 바로 외로움입니다.
어디서 들어왔다고 기래 먹으러 가서 돈을 그 길이고.
혼자 살면 많이 외롭지 않으세요?
아, 외로워도 다 그런 게 그라고는 그라고 살아야지. 그라고는 그라고 살아야지. 여기 다 이세 가버렸는데 돈은 돈이 없은 게 못 가고 이러고 있는데. 내가 저 뭘 사러 가도 못하고 어디로 걸어가도 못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오늘도 위태로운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할머니. 남은 여생은 보다 외롭지 않게 그리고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도록 따뜻한 온기가 필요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늙어가고 있는 나라, 대한민국. 점점 노령화가 가속화되어가고 있는 이 나라에서 열심히 앞만 보며 달려온 이들은 지금 혼자가 되었습니다. 한때는 누군가의 어머니였고 아버지였던, 이제는 호칭을 잃어버린 노인들. 자신들이 이뤄놓은 세상 속에서 그들은 조금씩 투명 인간이 되어갑니다. 알고 계셨나요? 노인 네 명 중 한 명이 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빠른 증가 속도로 현재 독거노인 수는 백사십사만 명으로 추정됩니다. 이런 추세를 감안할 때 오는 이천삼십오 년이면 독거노인 수는 삼백사십삼만 명으로 무려 세 배 가까이 늘어나게 될 텐데요.
아무래도 이제 현 세태가 가족 공동체가 그 해체되는 그런 세대죠. 그래서 부모님들과 같이 못 사는 그런 독거노인도 있고, 또 실질적으로 진짜 독거노인들도 계신데 많은 분들이 자식들과 이렇게 연락을 안 하고 이런 독거노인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의 빈곤율은 사십팔 퍼센트로 오이시디 국가의 평균 십삼 퍼센트보다 무려 세 배 이상 높은 수치입니다.
노령연금 정부에서 나온 거 그것밖에 없어. 그걸로 살아. 그거 이제 이십만 원에다가 오만 원 더 줬으니까 이십오만 원이지.
지난 사 년 동안 노인층에서 자살을 시도한 사례가
자살을 시도한 사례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루 평균 열한 명의 노인들이 이 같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있는데.
외로움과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자살을 생각하고 있는 노인들. 언젠가부터 우리는 홀로 살던 노인들이 사망하고 한참이 지나서야 발견됐다는 소식을 자주 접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과연 해결책은 있는 걸까요? 서울 강남의 한 호텔. 이곳에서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희망나눔 협의회를 기부해 주시고 또 재능 기부와 또 물질적인 기부를 해주신 분들이 다 모이셨습니다.
사단법인 희망나눔협의회에서 주최한 기부자들을 위한 자리. 이들은 독거노인의 삶을 누구보다 가까이 지켜보는 사람들인데요.
그 독거노인들을 돕는 모임이잖아요, 우리가요. 그 이 모임을 고맙다는 그 독거노인 도와주신 협찬사하고 자원봉사에서 고맙다는 그런 인사하는 자리예요.
네, 보건의료계를 비롯해서 각계각층에 계신 분들이 모두 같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사업을 하는 분들도 있고, 어, 그리고 어떤 단체에 속한 분들도 있고, 그래서 대한민국에 이런 뜻을 같이 하는 분들은 다 함께 모여 있습니다.
각계각층의 뜻있는 사람들이 모여 설립된 희망나눔협의회. 급속히 증가하는 독거노인의 실질적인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다양한 활동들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출범한 이래 올해로 벌써 육 년째. 봉사자와 독거노인과의 직접적인 일대일 결연 사업을 지원하는 일촌 맺기 사업을 중심으로 의료봉사는 물론 여약사들의 복약 지도를 통한 정기적 방문, 봉사자들의 온정이 그대로 전해진 주거환경 개선 지원 등 희망나눔 협의회에서는 각종 캠페인 등을 통해 독거노인들을 위한 나눔 문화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혼자 힘으로 할 수 없는 방역 작업과 같은 일들을 자원봉사자들이 직접 방문해서 해결해주며 도움이 필요한 노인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데요. 이렇게 뜻을 함께하는 사람들이 하나 둘씩 모이면서 따뜻한 마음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독거노인 수가 굉장히 빨리 늘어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사회적 문제가 자꾸 되고 있고, 어, 이런 상황에서 누군가는 어, 백 세 시대를 좀 대비해서 독거노인 전반에 대한 어, 어떤 문제 해결을 한번 해보자 하는 취지로 이제 설립이 됐습니다. 그래서 생존의 문제만 문제가 아니고 어떤 혼자 살다 보니까 어떤 고독감 해소도 필요하고 정서적 안정도 필요하고 해서 그런 정서적 지원을 위한 어, 위문잔치를 해마다 이제 오월이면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오월 달에 매년 하고 있고, 그 연말에 저희가 그 서울필 하모닉하고 또 성악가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후원음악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출범 육 년 만에 희망나눔협의회가 독거노인을 위한 대표적인 나눔재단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었던 데는 많은 이들의 도움이 있었는데요.
의료봉사단체.
그중 한 사람이 바로 사회의 작은 변화를 위해 쓴소리를 마다하지 않는 소설가 김홍신 작가입니다.
다시 한번 그동안의 노고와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배우 이정계 씨도 김홍신 작가와 함께 희망나눔협의회 공동대표로 참여하고 있는데요.
지금 오늘 특히 여기서 이렇게 같이 저희와 함께한 이렇게
실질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참여해서 어, 자기의 있는 만큼의 하고 싶은 봉사를 할 수 있을까 하는 그걸 이제 채널 자체를 잘 어, 숙지하지 못해서 봉사 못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사실은 이제 저는 알려진 연기자이기 때문에 어, 그런 끈 역할을 좀 해줘야 되겠다 하는 쪽에서 이제 그
어, 젊어서부터 그 농촌 어, 의료봉사, 어, 그다음에 이제 그 시각장애인 또는 어, 다문화 가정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제 봉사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 아, 이쪽에서 그 함께 하는 게 어떻겠느냐. 그래서 아, 나이는 먹었지만 이제 봉사활동을 하자. 그분들을 좀 거들어 드리자. 이런 생각 때문에 시작을 했습니다.
사회적 약자 보호에 앞장서며 본격적인 소셜테이너로서의 행보를 이어가는 김홍신과 이정길. 이들을 필두로 올해도 많은 기부자들과 자원봉사자들이 독거노인을 돕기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오늘은 기부천사라 불리는 그들에게 감사패를 전달하는 뜻깊은 시간입니다.
어, 보람이죠. 사실 기부하면서 어, 기부보다는 그, 그분들한테 저희가 얻는 그 행복감이 더 크죠. 왜 내가 뭔가를 줄 수 있고 나눌 수 있다라는 건 어, 사실 그 뭐라 그럴까 감동이 오죠.
뭐 기부를 해야 된다, 도와야 된다 그러면 자기의 너무 많은 거를 줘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진짜 일주일에 한 시간 아니면 한 달에 하루 정도라도 누군가를 돕는다는 거는 기분이 진짜 되게 좋아져요. 예, 그, 그 기분을 많은 분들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독거노인을 위한 완전한 해법은 아직 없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의 보다 안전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고민은 계속돼야 합니다. 모두가 함께 말이죠. 평범한 가정 어디에서나 젊음을 누리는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문제. 독거노인 문제는 더 이상 일부의 비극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사회와 단절되지 않아, 않고 있다는 그 느낌을 전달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건 정부에서 할 수 있는 일하고는 조금 다른 이 사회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위 봉사의 뜻을 가진 좋은 단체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저희 사회 그늘에서 사시는 분들 사실 도와주고 끊임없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의무는 있다고 봅니다.
노인들은 젊어질 수 없다는 것을 알지만 젊은이들은 자신들이 늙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나이가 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함께 해야 합니다. 이제 혼자가 아닙니다. 같이 웃을 수 있습니다. 함께 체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사랑과 관심이 필요합니다.